Flower. 그래서 W 하면 W flower 하는 거야.
아빠 틀린 거 지워.
아, 틀린 거 <laughs> 쉬워.
이거?
Mom. O. 딩동댕. 피자.
피자.
뭐 해야 되겠어? Z. 딩동댕. Zebra. 얼룩말이지?
뭐야? 이거.
아니야. 아, 아니야.
아? 응?
아.
아니지.
<laughs> 어?
아니지.
아니야. 맞아. E. 딩동댕.
어.
퀴즈.
퀴즈.
퀴즈 뭐야?
오. 어.
아, 퀴즈 뭔데?
어. 이거.
아니, 해봐.